벚꽃 야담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벚꽃 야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조선 어느 마을의 산통으로 힘들어하는 부인의 목소리가 담을 넘고 있었습니다. 그 기와집은 병판댁이었죠. 병판은 중년이 되어 어렵게 갖게 된 아이였답니다. 그렇다 보니 부인은 노산이었으며 힘겨운 산통을 이겨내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아이의 우렁찬 울음소리가 들리고 병판은 아이가 무사히 태어나 안도의 숨을 쉬고 있었답니다. 헌데 아주댁이 급하게 방에서 나와 울면서 말을 하였죠.
대감마님, 마님께서 어서 들어가 보셔요.
병판은 불길한 예감이 들어 급하게 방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이랍니까? 아이는 배고프다며 울고 있는데 부인은 아기한테 젖을 먹일 생각도 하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부인, 수고 많았소. 허나 아이가 배고프다 울고 있소. 그러니 어서 일어나 울고 있는 우리 아기한테 젖을 먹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병판은 떨리는 손으로 부인을 흔들어 보아도 아무런 미동이 없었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 모습이 슬퍼 보여 울지 않는 사람이 없었던 거죠. 병판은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어미 젖 한 번 먹어보지도 못한 아이를 위해서는 인정을 해야만 했습니다. 병판은 다급하게 말을 하였답니다.
젖먹이 아이를 가진 여인을 찾아야겠다. 아기가 배고파 울고 있지 않느냐?
병판은 얼굴은 사색이 되어 절규하듯 말을 하였죠. 그때
이웃 마을의 만삭이었던 산모를 보았구먼요. 아마 아기를 낳았을 것 같은디요.
그 말을 듣고 병판은 사람을 시켜 꽃가마도 내어주며 무조건 데리고 오라고 하였죠. 그리하여 쓰러지는 초가집에 도착을 하니 아기의 우렁찬 목소리가 들렸답니다.
계시오. 누구 없어?
산파 할매는 밖에서 소리가 나 나가보았죠.
이 늦은 밤에 무슨 일이요?
갓난아이가 젖을 먹지 못해 울고 있어. 아이를 출산한 것 같은디. 잠시 가 아이한테 젖 좀 먹입시다. 병판대감께서 사례는 잘 해준다고 하셨은께.
방에서 듣고 있던 산모는 젖만 먹이면 사례를 해준다는 말에 방문을 열고 말하였습니다.
정말 젖만 먹이고 다시 오면 되는 것이요? 그럼 내가 가겠소.
워메, 제 정신이요? 아기 놔두고 어디를 간다는 것이요?
할매, 제가 사례받으면 할매 은혜 꼭 갚을게요. 그러니 우리 아들 잠시만 보살펴 주셔요. 젖만 먹이고 금방 올게요.
산모의 말을 듣고 부엌에서 한 사내가 급하게 나왔답니다. 허나 산모는 그 사내를 신경도 쓰지 않고 가마에 올라타고는 생각을 했죠.
무엇을 달라고 할까? 내가 언제까지 바보랑 살 수는 없잖아. 사례를 받으면 그 집에서 나와야겠어. 바보랑 사는 것 지긋지긋해.
산모의 몸은 아팠지만 사례를 받을 생각에 참았답니다. 산모가 들어간 집은 말로만 들었던 방이 99칸 되는 그 마을에서 제일 큰 기와집이었습니다. 병판대감은 산모를 보지도 않고 말을 하였죠.
내가 준비하라는 것은 해놓았지.
네, 대감마님.
여인들이 산모를 데리고 방이 아닌 다른 곳으로 데리고 갔는데 들어가 보니 목간통에 따뜻한 물이 있었습니다. 산모를 목간통에 들어가게 하고는 깨끗하게 씻어주었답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되어 있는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히고는 아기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 젖을 먹이게 하였죠. 산모는 거짓골에서 단아한 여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산모는 사대부 가문에서 일했던 노비 월순이었답니다. 월순이는 얼굴도 반반하여 대감이 눈독을 들이고 있었죠. 헌데 월순이는 자신한테 잘해주는 막내 도련님을 연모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막내 도련님도 순진한 마음에 그만 월순이한테 마음을 주고 말았던 거죠. 그리하여 막내 도련님과 월순이는 태풍이 부는 어느 날 밤 뜨거운 밤을 보냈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대감은 노비인 주제에 감히 과거 시험을 준비하는 아들을 꼬였다며 죽지 않을 만큼 패서 길거리에 버렸습니다. 월순이는 온몸이 죽을 듯이 아팠으며 이제 죽겠구나 생각하고 있을 때 누군가가 자신을 업고 뛰는 것이 아니겠어요. 월순이는 정신을 잃고 한참 후에 일어나 보니 작은 방에 누워 있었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방문이 열리고 방으로 들어오는 사람은 다름 아닌 이웃마을에 말 못하는 바보 순돌이였던 거죠. 순돌이는 워낙 힘도 세고 일도 잘하고 품삯을 덜 줘도 따지지도 않으니 사람들은 일감이 있으면 순돌이를 먼저 불렀기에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허나 월순이는 하필 바보 순돌이가 자신을 살려준 것이 싫었답니다. 이왕이면 더 멀쩡한 사람이 살려주었다면 하는 생각이 들어 살려줬지만 그다지 고맙게 생각이 되지 않았던 거죠. 그 사실도 모르고 순돌이는 월순이가 아프지 않게 의원도 불러주고 닭고기, 소고기, 돼지고기를 사다 음식을 만들어 먹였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월순이는 헛구역질을 했죠. 월순이는 막내 도련님 아이라고 생각을 하니 눈물이 났습니다. 다시는 못 볼 도련님이었으니까요. 헌데 처녀의 몸으로 배불러 다니면 손가락질을 할 것 같아 그날 밤 바보 순돌이를 목욕하고 오라고 하고는 눈 딱 감고 유혹하여 하룻밤을 보냈답니다. 그리하여 월순이는 10개월을 채워 아기를 낳았지만 이웃 사람들은 팔싹둥이로 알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월순이는 병판댁에 가 갓난아기에게 젖을 먹였습니다. 병판은 계속 울었던 아기가 울지도 않아 마음은 슬펐지만 다행이라 생각이 들어 아이가 있는 방으로 들어갔답니다. 월순이는 방금 젖을 다 먹이고 옷을 추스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병판이 들어와 깜짝 놀랐던 거죠. 월순이는 대충 옷고름을 여미고 병판한테 인사를 하였습니다. 병판은 배불리 먹고 자는 아기를 보고 월순이를 보았는데 젊고 어여뻐 보여 마음에 들었답니다. 그리하여 젖을 먹일 여인을 따로 알아볼 생각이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였던 거죠. 월순이는 이제 가보겠다고 나가려는데 병판이 문을 막아섰습니다.
아이가 자고 일어나면 또 배고파할 것인데 어디를 간다는 것이냐.
대감님, 저에게도 오늘 출산한 갓난아기가 있사옵니다. 제 아기도 배고파 울고 있을 것입니다.
난 내 아이가 중요하다. 그러니 어디 갈 생각도 하지 말고 아이가 젖을 뗄 때까지 있거라.
그리고는 나가버렸고 머슴을 시켜 월순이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였죠. 월순이는 집에 있는 아기를 생각하니 울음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한편 순돌이는 울고 있는 아기를 달래며 월순이가 오기만을 기다렸지만 오지를 않으니 아기를 안고 병판댁으로 갔죠. 순돌이는 그 넓은 집에 월순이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었답니다. 순돌이는 아기가 춥지 않게 꼭 안고는 담을 돌고 있었습니다. 헌데 어느 방 앞에 한 머슴이 지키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순돌이는 그 방이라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리하여 그 담 옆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머슴이 급하게 어디론가 달려갔습니다. 아마도 뒷간이 급한 듯 보였죠. 그때 아기가 배고프다며 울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방 안에 있던 월순이는 아기 울음소리가 들려 문을 열어보니 방문을 지키는 사람이 없었고 담 너머를 보니 바보 순돌이가 아기를 안고 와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월순이는 허겁지겁 담으로 뛰어가 아기를 담 너머로 달라고 하고는 방으로 들어가 배고파 우는 자신의 아기에게 얼른 젖을 물렸습니다. 정신없이 젖을 빠는 아이를 보니 눈물이 났죠. 그렇게 젖을 푹 먹이고 물그릇에 젖을 짠 후 아기와 함께 다시 담 너머로 주었답니다.
순돌아? 나 여기서 못 나가. 그러니까 매일 어두워지면 여기에 와 있어. 그리고 날이 밝기 전에 다시 와. 이 아이 이름은 병길이야. 알아들었어?
월순이는 그렇게 말을 하고는 급하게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이틀 후 늦은 밤 병판은 아들 준현이가 있는 방에 들어갔죠. 아들 준현이는 배불러서 그런지 편안하게 자고 있었답니다. 병판은 자고 있는 준현이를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보는 월순이한테 물었습니다.
그렇게 준현이가 예뻐?
제 아들이라 생각하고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 눈에 예쁠 수밖에요.
병판은 월순이가 젊고 어여쁜데 준현이를 아들처럼 생각하고 키운다고 말을 하니 그 말에 병판은 더 이상 생각할 것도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날 밤 병판은 월순이를 올라탔답니다. 헌데 월순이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한 사람처럼 병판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뜨거운 밤을 보낸 후 병판은 월순이한테 안방을 내어주었으며 준현이의 어미가 되었죠. 병판댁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안방마님이 돌아가신 지 1년도 되지 않았는데 여우 같은 계집년한테 홀렸다며 월순이를 좋아하지 않았답니다. 월순이는 그 모든 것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월순이는 병판이 더 늙기 전에 병판의 씨를 받아 아이를 낳아야만 했죠. 그리하여 사내한테 좋다고 하는 음식과 약재를 준비하여 병판의 몸을 챙기니 병판의 몸은 왕성해졌으며 월순이는 자신을 만족시켜주는 병판이 마음에 쏙 들었답니다. 그렇게 섣달이 지나니 월순이는 헛구역질을 하였고 둘째로 아들을 낳았으며 또한 셋째로 딸을 낳았죠. 그렇게 세월이 흘러 준현이가 15살이 되었습니다. 한편 바보 순돌이는 병길이가 일찍 젖을 떼고 이유식을 먹기 시작하면서 월순이한테 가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순돌이는 건강하게 성장하는 병길이가 그리 예쁠 수가 없었답니다. 병길이가 옆에 없으면 살아가지 못할 정도로 말입니다. 그리고 병길이는 다른 아이들보다 말도 빨리 하기 시작을 하였으며 저작거리에서 책을 한번 보더니 책을 품에 안고 내려놓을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순돌이는 병길이한테 책을 사주었죠. 병길이는 책을 보며 하루 종일 노는데 글씨도 모르면서 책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혼자 중얼중얼 하였답니다. 그렇게 성장한 병길이는 서당에서 훈장님이 글 공부를 시작을 하면 담벼락에 앉아 따라하며 글을 배웠습니다. 훈장님은 매일 담 밑에서 공부하는 아이가 신경이 쓰여 목소리도 최대한 크게 내었죠. 허나 목이 너무 아파 차라리 들어와서 듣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았답니다. 그리고는 공부하는 대신 서당 청소하는 것을 시켰습니다. 병길이는 꿈만 같았고 서당을 반질반질 윤이 나게 청소를 하였죠. 그렇게 세월이 흘러 병길이도 15살이 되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길이는 아버지 순돌이를 보며 의문을 가졌습니다.
난 아버지를 닮은 곳이 없는데 어머니를 닮은 걸까?
병길이는 어머니가 궁금하였던 거죠. 그리하여 순돌이한테 말을 하였습니다.
아버지, 제 어머니는 어디 계신가요?
순돌이는 병판의 첩으로 살고 있는 월순이를 말해줄 수는 없었답니다.
난 아버지하고 닮은 곳이 없는 것을 보니 어머니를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순돌이도 자신의 아들이 본인하고 닮지 않은 것에 의문을 품었지만 이제는 순돌이한테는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았죠. 한편 준현이는 동생들을 보면 아버지를 닮았는데 자신은 아버지를 조금도 닮지 않고 어머니만 닮은 것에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렇다 보니 동생들은 아버지와 편안하게 잘 보내는데 준현이는 거리낌이 들었답니다. 그리하여 어머니한테 물어보았죠.
어머니, 전 아버지를 조금도 닮지 않았습니다.
현준아, 그게 무슨 소리더냐? 눈과 이마는 어미를 닮았고 코와 입은 아버지를 닮았단다.
어머니, 제가 아직도 어린아이로 보이십니까? 저도 볼 수 있는 눈이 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고는 뛰쳐나갔죠. 그 이후로 준현이는 공부에 관심이 없고 방황하며 다녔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서당에서 나오는 병길이를 보았는데 아버지와 너무 닮아 보였습니다. 그리하여 준현이는 호기심이 생겨 병길이와 얘기를 해보니 통하는 것도 많고 나이도 같아 친한 동무로 지내게 되었죠. 그렇다 보니 준현이는 병길이를 데리고 집으로 갔답니다. 월순이는 대문에서 준현이가 들어와 반갑게 맞아주며 옆에 같이 들어온 병길이를 보고는 너무 놀라 그만 땅바닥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준현이는 어머니의 표정을 보았을 때 풀리지 않던 의문이 좀 풀리는 것 같았던 거죠. 그리하여 준현이는 배가 고프다며 순식이 어머한테 밥을 챙겨달라고 말을 하고는 준현이 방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둘은 맛있게 밥을 먹고 있었는데 밖에서 아버지가 준현이를 부르는 소리가 났답니다. 그리하여 급하게 방문을 열었죠. 병길이도 일어나 병판한테 인사를 하였습니다. 병판은 병길이를 보는 순간 자신의 어릴 적 모습을 보는 듯하여 아무 말도 못하고 병길이만 보았죠. 그때 병판은 밥상을 보았는데 밥뚜껑에 검정콩을 골라낸 것을 보았답니다. 준현이의 밥그릇에는 밥이 남아있지 않았는데 병길이 밥그릇에는 아직도 밥이 반절이 남아있었습니다. 병판도 밥을 오래 씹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식사 속도가 느렸죠. 병판도 그동안 준현이가 자신을 닮지 않음에 의문이 있었지만 설마 하는 마음이 컸답니다. 헌데 병길이를 보고는 더 이상 의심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리하여 월순이를 불렀습니다.
부인, 지금부터 내 질문에 거짓이 없어야 할 것이요. 준현이가 내 아들이 맞소?
월순이는 몸을 덜덜 떨고 있을 뿐 아무런 대답을 못하고 눈물만 흘리고 있었답니다. 병판도 점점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럼 다시 물어보겠소. 병길이라는 아이가 내 아들이요?
월순이는 울면서 말을 하였답니다.
대감이 그날 저를 보내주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겁니다. 어찌 어미가 갓 태어난 아이한테 젖을 물리지 못하고 살 수 있겠습니까? 아기를 바꿔치기 했지만 전 병길이한테도 젖은 부족하지 않게 주었습니다. 건강하게 잘 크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것을 말이라고 하오.
병판은 화가 머리끝까지 나 그 방에 있다가는 월순이를 죽일 것 같아 밖으로 나와 버렸답니다. 밖으로 나오니 준현이와 병길이가 월순이의 말을 다 듣고 있었던 거죠. 병판은 병길이의 손을 잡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한 정자나무가 있는 팔각정에 올라가 아들인 병길이를 품에 안으며 눈물을 흘렸답니다.
미안하다. 아들아. 내 아들도 못 알아보고 15년을 바보같이 살았구나.
병길이는 자신의 의문이 풀렸을 뿐 병판이 아버지라고 해도 변한 것은 없었던 거죠. 병길이는 자신을 지극정성으로 보살펴준 순돌이 아버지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병길이는 병판이 조금은 안정을 찾은 듯하여 말을 하였답니다.
대감님, 저는 외롭지 않았으며 지금의 아버지께서 지극정성으로 잘 키워주셔서 부족함 없이 컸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무슨 소리더냐? 내가 너의 진짜 아비인데 나와 함께 살아야 한다.
대감님, 갓난아이 때도 모자의 사이를 강제로 끊어 놓으시더니 지금은 부자의 사이를 강제로 끊어 놓으시려 하십니까? 대감님은 지금까지 제가 없어도 잘 사셨습니다. 허나 제 아버지는 제가 없으면 살 수가 없는 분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들아, 나 역시 내 아들을 도둑맞은 줄도 모르고 살았단다. 내가 아들을 도둑맞은 것을 알았다면 제 정신으로 살았겠느냐? 지금 안 것도 기가 막힌데 내 아들이 다른 사람의 아들로 인정하라는 것은 나한테 너무 가혹한 일이 아니겠느냐?
병길이는 한참을 생각하였습니다. 병판의 입장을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15년 동안 아들이 바뀐지도 모르고 살았던 아비가 야속하였고 또한 순돌이 아버지는 자신이 없이 살 수 있는 사람도 아니었기 때문이었답니다.
그럼 제가 양쪽 집을 오가며 생활을 하면 어떠하겠습니까? 그렇다면 공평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 우선 그렇게라도 해준다면 내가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구나.
저한테 시간을 주세요. 아버지한테 놀라지 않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한편 순돌이는 해가 지고 있는데 오지 않는 병길이가 걱정이 되어 마당에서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내가 어린이도 아니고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 거야. 어서 들어가지요.
순돌이는 병길이가 오니 안심이 되어 밝게 웃을 수 있었답니다. 병길이는 이런 아버지였기에 절대 혼자 둘 수가 없었던 거죠. 허나 현재 놓인 일에 대해서는 이해를 시켜야만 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일어난 일에 대해 다 얘기를 하였답니다. 병길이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나는 아버지를 절대 버리지 않아. 병판대감도 아버지이고 아버지도 내 아버지야. 그래서 두 분 모두 내가 버릴 수가 없어. 3일마다 왔다 갔다 하려고 하는데 괜찮겠어?
순돌이는 처음에 얘기를 들었을 때는 병길이를 영영 못 보는 줄 알았는데 병길이가 그렇게 양쪽을 오간다고만 해준다면 순돌이는 고마울 뿐이었습니다. 순돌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울었답니다. 병길이는 우는 아버지를 안으며 말을 하였습니다.
나도 아버지 없이는 못 살아. 그러니 울지 마.
한편 월순이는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만 같았죠. 병판댁에 처음 오던 날 월순이는 아들을 담 위로 넘겨받는 순간 결심을 했습니다.
내 아들한테 젖을 못 먹이게 하다니 난 그렇게는 못하지.
그리하여 병판의 아들과 자신의 아들을 첫날 바꿔치기 했던 거죠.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이 한 짓은 용서받을 수 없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니 순돌이랑 자주 왔던 강가였답니다. 월순이는 신을 벗고 노을 지는 곳을 보며 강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그때 같이 강으로 뛰어들어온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병판이었던 거죠. 병판은 헤엄쳐 월순이를 안고 강가로 나왔답니다. 월순이는 물을 먹고 캑캑거리고 있었습니다.
대감, 저는 죽어야 마땅합니다. 제가 무슨 자격으로 살겠습니까?
세 명의 아이가 있잖소. 그 아이들은 어미가 필요하오. 그리고 내가 월순이를 그리 만들었으니 내 잘못도 크오.
병판은 월순이를 가슴에 폭 안아주니 월순이는 목 놓아 울었답니다. 그리하여 병길이는 양쪽 집을 오가며 준현이와 함께 과거 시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둘 모두 장원급제를 하였고 준현이는 암행어사가 되어 지방을 돌게 되었죠. 월순이는 병판 옆에서 병길이와 함께 온 정성을 다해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병길이는 순돌이 아버지한테 병판댁에서 가까운 아담한 기와집을 선물하였고 여전히 양쪽 집을 오가며 두 명의 아버지를 모시고 행복하게 살았다는 벚꽃 야담 이야기였습니다. 부모님을 생각하게 하는 사자성어 온정정성이란 겨울은 따뜻하게, 여름은 시원하게, 밤에는 잠자리를 정하고 아침에는 안부를 살핀다는 뜻으로 부모를 섬기는 도리를 이르는 말이죠. 부모님을 생각하면 가슴이 아파오는데요. 자식을 위해 무조건 헌신하신 우리네 부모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벚꽃 야담. 구독, 좋아요, 따뜻한 댓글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벚꽃 야담과 좋은 인연을 맺어 항상 행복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